최근 현역 가왕 리얼리티 프로그램에서 환희가 톱 칠에서 탈락했다는 소식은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계에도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감성적인 목소리와 독특한 연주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환희는 트로트 마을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티스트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으며 그의 탈락은 많은 사람들에게 예상치 못한 일이었습니다. 팬들은 물론이고 음악계 전문가들까지 환희의 탈락에 대해 큰 실망을 표하며 이번 사건에 대한 논란이 뜨겁게 이어졌습니다. 환희는 그동안 현역 가왕을 통해 매 공연마다 감동적인 무대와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었고 그의 공연은 항상 열렬한 찬사를 받았습니다. 그가 어떤 무대를 펼칠 때마다 관객과 심사위원들은 그의 감동적인 목소리와 매력적인 연주 스타일에 매료되었으며 그의 존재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갔습니다. 그의 탈락 소식은 마치 예술적인 경로를 더욱 확고히 다져가던 그가 갑자기 걸음을 멈춘 것처럼 느껴졌고 팬들은 그의 퇴장을 받아들이기 어려워했습니다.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환희의 탈락에 대한 실망과 불만이 쏟아졌습니다. 팬들은 프로그램의 투표 방식과 평가 기준에 대해 비판적인 목소리를 높였으며 그들이 가장 공정하다고 여긴 투표 방식이 환희를 제대로 평가하지 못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의 불만은 환희가 가진 독창성과 음악적 열정을 충분히 반영하지 못한 방송 방식에 대한 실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판에도 불구하고 환희는 점차 더 많은 음악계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기 시작했으며 특히 유명 작곡가 조영수와의 만남은 그에게 긍정적인 전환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조영수는 환희가 부른 곡 Thank You를 들으며 환희의 목소리는 깊고 카리스마 있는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고 칭찬하며 그의 노래 실력을 극찬했습니다. 조영수는 한국 음악계에서 매우 유명한 작곡가로 그의 찬사는 환희의 음악적 가능성을 확고히 인정받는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특히 조영수는 환희와 함께할 첫 번째 합작 프로젝트에 대해 언급하면서 환희의 커리어에 새로운 기회를 열어줄 프로젝트를 준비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런 협업은 환희에게 큰 의미를 가지며 그의 음악 세계를 더욱 넓힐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조영수와 같은 인물과의 협력은 환희에게 음악계에서 더욱 주목받을 수 있는 중요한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환희는 자신이 가진 음악적 재능을 더욱 확장하고 조영수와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음악을 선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가 조영수와 함께 작업을 시작한다면 그가 만들어갈 음악은 대중에게 더욱 큰 감동을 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환희의 음악적 역량은 그동안 현역 가왕에서 보여준 것처럼 감성적이고 창의적이며 그가 가진 음악적 열정은 앞으로도 그를 더욱 멀리 끌어갈 것입니다. 환희는 자신의 경력을 재정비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있으며 이번 탈락은 그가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현역 가왕에서 탈락했다고 해서 그의 음악 인생이 끝나는 것은 아니면 오히려 그의 경력은 이제 시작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팬들과 음악계의 많은 사람들이 환희의 재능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는 음악 산업에서 새로운 출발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탈락은 일시적인 후퇴일 뿐이며 환희는 앞으로 더 많은 기회를 통해 음악계에서 자신의 자리를 확고히 다질 것입니다. 팬들과 대중들은 환희가 탈락한 이유를 분석하며 그의 음악적 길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환희를 응원하는 메시지가 이어졌으며 그가 앞으로 선보일 음악에 대한 기대감도 크게 커졌습니다. 팬들은 환희의 실력과 열정을 믿고 있으며 그의 음악적 성장에 대한 응원을 계속해서 보내고 있습니다. 그들의 지지는 환희가 음악을 계속 추구할 수 있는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한편 진해성의 개인적인 이야기도 최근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진해성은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던 중 할머니가 이미 지난해 시월부터 병을 앓고 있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진해성의 가족은 그가 바쁜 음악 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할머니의 병을 숨겼고 그 사실이 밝혀진 후 진해성은 깊은 자책감과 슬픔에 빠졌습니다. 가족들은 진해성이 그 사실을 알게 되면 그의 마음이 흔들릴까봐 할머니의 병을 숨기기로 결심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진해성은 할머니와의 마지막 만남이 되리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몇 주 전만 해도 할머니는 여전히 정정해 보였고 그의 눈에 그녀는 강하고 건강한 모습 그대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할머니가 세상을 떠난 후 진해성은 그동안 자신이 얼마나 이기적이었는지 깊이 자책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경연에 집중하느라 가족과 중요한 순간을 함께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그로 인해 더욱 큰 아픔을 느꼈습니다. 진해성은 할머니를 추모하며 특별한 곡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 곡은 그의 할머니를 기리기 위한 작품으로 진해성의 음악적 여정에 새로운 장을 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가 이번 일을 겪으며 얻은 감정과 교훈을 음악에 담아낼 것을 기대하고 있으며 그의 진정성이 담긴 음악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환희와 진해성의 이야기는 단지 음악과 경연을 넘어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발생하는 갈등과 성장의 과정을 보여줍니다. 두 사람 모두 음악계에서 큰 영향을 미친 인물들이며 그들의 개인적인 여정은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줍니다. 특히 팬들은 그들의 인간적인 면모에 대해 더욱 깊이 공감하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들의 여정을 응원할 것입니다. 환희는 현역 가왕에서 탈락했지만 이는 그의 음악 인생에서 중요한 전환점일 뿐입니다. 조영수와의 협업과 그의 음악적 성장은 앞으로의 길을 밝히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입니다. 또한 진해성은 할머니를 추모하며 이번 일을 통해 가족의 소중함과 함께하는 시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기고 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팬들에게 큰 위로와 영감을 주며 그들이 음악을 통해 전하는 메시지는 앞으로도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